국내 최고 탑티어 고급 브랜드인 제네시스를 위협할 만한 국산 럭셔리 차량이 등장했습니다. 사장차의 최고봉 성공의 척도라고 불리는 신형 그랜저가 출시된 것인데요. 같은 현대자동차의 모델이기는 하지만 비슷한 구간에 있는 선택지인 만큼 어떤 모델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 갑론을박이 뜨겁습니다. 특히 신형 그랜저 3.5 HTRAC과 제네시스 G80 3.5를 고민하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비슷한 급수에 있는 이 두 차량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지금부터 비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G80 3.5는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E클래스와 5 시리즈가 양분을 하고 있던 국내 프리미엄 중형 세단 시장에 새로이 나타난 새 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출시된 이후 높은 상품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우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정숙한 주행 성능, 동급 최고 수준의 안전 편의 사양을 갖췄고 프리미엄 중형 세단 구매를 고려하는 국내 소비자들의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죠. 동급 모델 중에서도 높은 품질 완성도를 자랑하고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G80은 전장 전폭 전고는 각각 전장 4995, 전폭 1925, 전고 1465로 기존 모델보다 전폭을 35 넓히고 전고를 15 낮춘 크기입니다. 그런 만큼 후면으로 갈수록 점점 낮게 이어지는 아치형 라인, 그리고 패스트백 스타일 루프 라인을 그려서 날렵한 이미지를 구축했죠. 실내 인테리어도 여백의 미를 강조한 디자인, 그리고 운전자 중심 설계 편의성 강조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서 A 필러를 축소하고 크래쉬 패드 높이를 낮춰서 이를 구현할 수 있었죠. 차량 무게는 1.9톤에 달하지만 풍부한 출력과 토크를 자랑하기 때문에 매끄러운 승차감과 안정적인 움직임을 선보이는 것이 최대 강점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은 정숙성을 선보이기 때문에 단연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모델로 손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프리미엄 세단의 강점에도 뒤처지지 않는 것이 이번에 등장한 그랜저입니다. 과거 각 그랜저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만한 플래그십 세단의 아이덴티티를 다시 재정립한 모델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크기에서부터 그 존재감이 상당합니다. 이번 신형 그랜저는 이전 모델 대비 45mm 길어진 5035mm의 전장에 휠베이스와 rear overhang을 각각 10mm, 50mm를 늘렸습니다. 차체가 커진 만큼 넉넉한 공간성도 확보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크기는 G80의 4995mm보다도 40mm나 더 긴 수준입니다. 이를 의식해서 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는데요. 실내의 전면 12.3인치 대화면 클러스터를 배치하고 내비게이션과 일체형으로 통합된 디스플레이를 배치했는데요. 또한 중앙 하단의 풀터치 10.25인치 대화면 통합 공조 컨트롤러와 조화를 이루면서 최신 모델이라는 느낌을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G80과 비교되는 3.5L GDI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300마력, 36.6 최대 토크를 자랑하는데요. G80 3.5의 최대 출력 380마력, 54.0 최대 토크보다는 떨어지지만 충분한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G80 3.5 터보 AWD, 즉 상시 사륜구동에 걸맞을 만한 모델인 그랜저 3.5 HTRAC도 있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랜저 HTRAC 사륜구동 시스템은 급가속이나 조향이 들어간 상태에서 가속을 할 때 빠르고 또 안정적 가속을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전륜의 경우 급가속을 할 때 충분한 그립이 생성되지 않아서 휠스핀의 위험이 있는데 사륜구동 시스템에서는 이러한 위험을 최대한 줄이고 있습니다. 특히 동일한 사양에서 이륜과 연비 차이도 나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 주행의 이점이 상당히 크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막상막하의 두 차량의 가장 큰 차이는 역시 가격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 2023 G80 3.5 AWD는 6,457만원이 기본입니다. 이에 반해 신형 그랜저 3.5 HTRAC은 프리미엄 4,186만원, 익스클루시브 4,672만원, 최고 사양인 캘리그래피는 5,074만원인데요. 1,000만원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은 출력의 차이라고 봐도 무방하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상당한 수준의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 신형 그랜저를 선택하는 수요도 상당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공의 척도라고 불리는 두 럭셔리 세단 차량, 과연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